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8월 2주차 주간 시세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 자료입니다. 8월 9일 기준 8월 2주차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조사 결과 매매 가격은 0.30% 상승, 전세 가격은 0.20% 상승했습니다. 보시면 지난주에 비해서 상승폭이 조금씩 다 확대된 그런 형태로 보이고요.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전국 기준이나 수도권 기준에서는 전세 가격 오름폭이 조금 낮은 상태로 올랐고 지방은 조금 더 올랐다. 요런 정도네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 전국 0.30% 상승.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확대됐다. 수도권은 0.37%에서 0.39%로 상승폭 확대됐고 서울은 0.20%로 유지됐으며 지방은 0.20%에서 0.21%로 상승폭 확대. 세종은 마이너스 0.06%에서 마이너스 0.15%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다. 네, 그래서 시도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보면 가장 높이 오른 곳이 이제 제주네요. 0.53%. 그리고 이제 경기 지역이 0.49% 상승했고요. 인천이 0.43%. 계속해서 상승률 높은 지역들이죠. 자, 그 가운데 서울은 0.20%, 세종은 마이너스 0.15% 하락했습니다. 거래 건수 여전히 별로 없는 가운데 급매물들 나온 것들이 조금씩 이제 거래가 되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관심도는 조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래되는 금액은 좀 이제 빠진 상태에 낮은 금액들이 거래되다 보니까 한동안 요 매매 가격 자체는 그렇게 이제 올라간다거나 막 좋아진다 이렇게 보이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거래량은 조금씩 늘어갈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에 집 보고 뭐 연락 주시고 하신 분들이 이제 꽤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주, 두 주 지나면 조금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방 5대 광역시 중에서 대전 0.27% 상승했는데요. 유성구 0.31%는 교육환경 양호한 계산동, 원내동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서구 0.26%는 주거환경 양호한 둔산동, 갈마동 위주로, 동구 0.25%는 개발사업 기대감이 있는 지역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세종은요, 소담동, 종촌동 위주로 매물 누적되고 수요 감소하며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다. 네, 실제로 이제 매물이 좀 많은, 그러니까 소담동이나 종촌동들 여기 5구 타입이 좀 많고 금액대도 이렇게 높지 않은 그런 단지들이 꽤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쪽 위주로 매물이 좀 누적되는 현상 보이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자꾸 매매 호가를 조금 낮춰서라도 빨리 매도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나타나면서 요 하락폭이 좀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동향 보겠습니다. 전세가격 전국 0.20% 상승했는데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됐다. 수도권 0.28%에서 0.26%로, 서울은 0.17%에서 0.16%로 상승폭이 축소됐고요. 세종의 경우는 마이너스 0.08%에서 0.03%로 하락폭이 조금 축소됐다. 이렇게 나왔어요. 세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에 있던 지역들은 전세가 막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전세가가 유난히 높다 그런 것 아닌 경우에는 전세가 지금 잘 나가고 있고요. 이제 나성동 계속 입주 있으면서 계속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 금액들도 보면 조금 전세를 빨리 빼고 싶으셔서 금액을 낮춰서 나오는 매물들이 먼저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하락폭이 좀 나타나는 듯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것들을 또 빠지고 나면 전세가 호가가 또 좀 높은 그런 매물들이 남게 되고, 또 그런 매물들은 다시 또 거래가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네, 지방 전세 대전 0.24% 상승했는데요. 대덕구 0.31%는 매물 부족 영향 등으로 비례동, 송촌동 구축 위주로, 중구 0.29%는 거주여건 양호한 중촌동 대단지 위주로, 서구 0.26%는 학군 양호한 둔산지구 및 가수원동 내동 내의 상대적 중저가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세종은요, 계절적 비수기로 임차 수요 감소하며 소담동, 반곡동 등에서 하락을 했다. 이렇게 지금 나오네요. 딱히 세종은 사실 무슨 동 무슨 동 이거 언급하는 것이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한꺼번에 이게 이제 2년차 돌아오면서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데들이 조금 아무래도 금액이 낮게 거래가 되거나 호가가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세종시는 사실 이 입주 연차가 비슷하게 동별로 이렇게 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서 이렇게 다정동에서 전세가 훅 한 번에 나오기도 하고 반곡동에서 훅 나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는 KB 리브 부동산 주간 보도자료 보겠습니다. 같은 날 기준이에요. 8월 9일 기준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와 전세 상승률이 지난주보다 상승폭 확대되며 다시 시장이 불안해지고 있다. 경기도 매매가 상승률이 0.65%, 아까 한국부동산원보다는 훨씬 지금 높은 상승률 보이죠? 서울은 0.38%로 지난주보다 상승률이 모두 확대되었다.
인천 매매가 전세가 역시 상승률이 확대되었다. 지역별 매매가격 상승률을 살펴보면 서울이 전주 대비 0.38% 상승했고요. 경기도 0.65%, 인천을 제외한 5개 광역시 0.34% 중에 대전은 0.36% 상승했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0.05%로 약간 하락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서울 전세가격은 0.24% 상승했다고 되어 있고요. 대전은 0.26% 전세가 상승했고요. 충남 0.25%, 충북 0.23% 상승, 세종은 전세가 보합이다. 이 보합이다 하는 게 거의 좀 분위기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서울은 112.0으로 지난주보다 상승했어요. 서울 쪽에 자꾸 매수 의지가 좀 커지나 봐요. 기준점 100에서 좀 더 높아지면서 매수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대전이 100.7, 대전이 다시 100 이상으로 지금 올라간 그런 상황이네요. 세종은 어떻게 됐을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이제 세종 매수자 관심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 문의가 좀 늘고 있다, 한두 주 지나면 그것들이 조금씩 반영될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매가격 상승 지역 오산이 1.47%로 이번 주에 가장 높은 상승 보였고요. 안성이 1.2, 인천 부평구 1.16, 수원 장안구 1.04, 평택이 1.0으로 1% 이상 상승한 지역들이었습니다. 그중에 금주 하락률 상위 세종이 1위를 차지했네요. 마이너스 0.05%. 그 다음이 창원 의창구 마이너스 0.04%. 세종이 떨어지는 이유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숨고르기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지역들 마찬가지예요. 지금 열심히 오르는 지역들요. 그렇게 충분히 올라서 너무 비싸다, 너무 많이 올랐다 하는 그 지점까지 올라가면 그 지역들도 이제 숨고르기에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좀 살만하다 하는 지역들 모두 키 맞추기, 어깨 맞추기, 순서 서열 맞추기 해가면서 다 오르는 그런 분위기죠. 전년말 대비 시흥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31.03%, 오산이 30.45%, 동두천 28.57, 인천 연수구 28.28, 고양 덕양구 27.34. 네, 이렇게 지금 많이 오른 지역들입니다. 전세가격 보겠습니다. 전세가격 금주 상승률 상위 지역은 오산 1.16, 안산 단원구 1.08, 인천 계양구 1.06, 양주 1.0으로 1% 이상 상승한 지역이고요. 금주 하락률, 전세가가 하락하고 있는 곳은 성남 분당구가 0.05% 하락했다고 되어 있네요. 매매 증감률 보겠습니다. 대전 지역이에요. 대전 0.36% 상승한 가운데 동구가 0.18, 중구 0.50, 서구가 0.41, 유성구 0.22, 대덕구가 0.58. 그래서 이번 주에는 대덕구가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습니다. 세종은요, 마이너스 0.05로 지금 5주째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계속 그 보합이 이제 유지되는 것이 거의 석 달째 지금 세종은 거의 움직임 없어 보이거나 약간 빠지는 듯한 그런 모습 보이고 있네요. 네, 충북 지역 보겠습니다. 청주가 0.44% 상승한 가운데 상당구 이번 주에 높은 상승률 보였네요. 0.67, 서원구 0.30, 청원구가 0.22, 흥덕구가 0.57%, 흥덕구도 꽤 상승했고요. 충주 0.42로 지속적인 상승 보이고 있고 제천도 역시 0.35%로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충북 전체적으로 상승률 계속 좋은 편이고요. 지금 아직까지도 매수하려고 하는 의지 강하기 때문에 당분간 충북의 상승 꾸준히 이어질 것 같습니다. 충남 지역 보겠습니다. 천안이 0.15% 상승했고요. 공주 지난주 이어서 이번 주까지 상승폭이 지금 거의 안 보이네요. 이제 공주도 충분히 좀 많이 올랐다. 세종시와 어느 정도 이제 맞추는 거에 좀 비슷하게 도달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산은 여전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0.64%, 그리고 계룡이 0.48% 상승했습니다. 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100보다 높으면 매수자 쪽이 좀 더 많은 쪽인데요. 서울의 경우 지금 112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한 두 달 다 돼 한 달 반 넘어가죠. 100보다 이제 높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쪽으로 매도자보다 매수자가 점점 늘고 있고요. 대전의 경우 100.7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100 넘는 수치 보이고 있고, 세종이 61.5, 23.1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46 정도에 있다가 50 넘어서 61. 제가 이제 매수 심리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61까지 넘어간 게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3월 이후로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높은 지수 보이고 있네요. 충청북도 155.9. 지금 충북이 상당히 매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충북 당분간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충남 113.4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7월 거래량 한번 보겠습니다. 세종시 196건의 거래가 있었고요. 공주시 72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세종시 동별 거래량 7월입니다. 2021년 7월 거래량 고운동이 10건, 도담동이 19건, 아름동 6건, 종촌동 12건, 어진동 15건, 다정동 7건, 새롬동 11건, 한솔동 10건, 대평동 1건, 보람동 11건, 소담동 9건, 반곡동은 거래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거래가 많지 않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어진동 15건 있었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20평 미만이 12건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얘기는 도생 같은 것들이 이제 거래가 됐겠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아파트 거래 건수는 이제 3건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도담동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지금 작은 평형이 거래가 됐다고 하면 그 도생이 거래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래 건수 중에도 실제로 우리가 이제 아파트 거래 건수를 따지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평균 거래량의 3분의 1, 4분의 1, 이렇게 6분의 1 이렇게 거래가 되는 상황이라서 네, 어떤 거래에 있어서 이제 의미를 찾기가 사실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세종시 거래가 상당히 적은데 이제 조금씩 문의 전화가 늘고 있어서 이제 8월 후반, 9월 가서는 조금 거래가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싶기는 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연락 오는 것들이 대부분 급매물, 가장 저렴한 매매 가격으로 나와 있는 그런 세대들에게 우리가 문의가 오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주 쪽 가보겠습니다. 네, 지난달 공주시 거래량이 72건이네요. 평균 81건이었으니까 지난달에 그렇게 적게 거래됐다 이렇게 보기는 힘드네요. 그럼에도 막 한참 많이 왔었던 때에 비하면 조금 줄어든 게 아닐까. 지금 공주시 거래량 총 72건입니다. 평균 81건에서 72건 거래됐으니까 그렇게 많이 줄어든 건 아니네요. 20평 미만에서 26건, 20에서 30평이 32건, 30에서 40평이 12건, 40에서 50평이 2건 거래가 7월에 있었습니다. 대전도 한번 볼까요? 대전도 거래량이 지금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네, 대전도 지난달 거래 보면 유성구가 257건의 거래 있었거든요. 그래서 평균에 비해서 절반 좀 넘는 이제 그런 거래 건수였고요. 대덕구는 149건의 거래가 있었네요. 평균 184건에서 조금 떨어진 정도고요. 서구 거래량이 372건 있었습니다. 평균 564건에 비해서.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거래량이 많이 줄었죠. 중구도 138건 있었네요. 평균 244건이었고요. 동구는 거래량이 136건, 평균 227건에 비해서는 많이 줄어있는. 그래서 대전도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고요. 세종도 그렇고, 계룡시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오히려 늘어나 있어요. 이제 계룡시는 금액도 계속 오르면서 거래량도 많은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계룡시는 지금 규제 지역으로 묶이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자유롭게 이렇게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이번 주 간략하게 시세 정보와 함께 거래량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좀 변화가 있을지 기대하면서 한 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